네, 자, 이제 팔십칠 페이지로 넘어올게요. 문제를 한번 읽어보시고 어, 영상은 잠깐 중단하고 문제를 잠깐 읽고 오세요. 안 읽어보신 분들은. 자, 문제에서 항상 선생님이 말했죠. 구하려는 게 뭐냐? 구하려는 게 뭐예요? 보증금의 인상률을 구하래요. 인상률. 그죠? 인상률을 구하는 거예요. 자, 인상률이 뭐냐? 그게 이제 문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자, 보증금을 기준량. 그죠? 자, 보증금을 기준량, 원래 보증금을, 그 다음에 원래 보증금과 오른 보증금의 차를 비교량으로 한 비율이래요. 맞죠? 문제를 했을 때. 자, 그러면 요거를 나타냈을 때, 어, 인상률을 구할 때 우선 일 번 B부터 나타낼게요. B를 써보면, 자, 기준량이 뭐야? 원래 보증금이죠. 자, 비교량을 나타내면 뭐야? 원래 보증금, 오른 보증금의 차. 그러면 오른 게 더 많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써줘야죠. 오른 보증금에서 원래 보증금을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숫자로 한번 써봅시다. 자, 오십 원에서 백삼십 원으로 올랐잖아. 그죠? 자, 기, 그러면은 기준이 원래 보증금이니까 오십이 되죠. 기준은. 자, 그 다음에 오른 보증금에서 원래 보증금 뺀 거잖아. 그죠? 자, 그러면은 백삼십에서 오십을 뺀 팔십이 비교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십 대 오십이 인상률에서, 인상률을 구하는 데 필요한 우선 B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비율을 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 기준량분의 비교량으로 나타낸다 그랬죠? 자, 그래서 오십분의 팔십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뭘로 나타내 이제? 백분율로 나타내는 거죠. 자, 백분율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요? 비율에다가 뭘 곱한다고? 백을 곱해버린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약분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오십, 백 나눠주면은 팔십 곱하기 이가 돼요. 그래서 백육십, 그리고 기호는 퍼센트가 되겠죠. 그래서 인상률은 얼마다? 백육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백분율을 곱하기 백 말고 다르게 구해볼 수도 있겠어요. 어떻게? 자, 기준량을 백으로 맞췄을 때의 비율이 필요하죠. 거기다가 백을 곱하면 백분율이니까. 그럼 우리는 간단하게 기준량을 백으로 맞출 수 있어요. 어떻게? 분자랑 분모에 이를 곱해서. 그래서 비율을 백분의 백육십으로 해도 똑같은 말이죠. 그때 위에 분자만 따오면 백분율이 된다. 이렇게 해도 백육십 퍼센트라는 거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밑에를 보시면 원래 문제에서 조건을 바꿔서 우리가, 어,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서 해결해 보라는 게 나오죠. 자, 선생님의 지금, 어, 문제를 한번 볼게요. 선생님이 조건을 바꿔봤어요. 아까 원래 보증금은 오십 똑같죠? 오십 원. 근데 아까는 올랐죠. 백삼십 원으로. 요번에 내렸습니다. 만약에 내렸다고 치는 거예요. 내렸을 때 삼십 원으로 내렸다. 자, 이때 아까 인상률이었지만 지금은 할인율은 얼마냐? 요거를 구해보는 문제. 자, 할인율이 그럼 뭐냐? 여러분 앞에도 나왔어요. 할인율이 뭔지. 그 모자 뭐 이거 가격 그거 할 때. 자, 할인율은 여기서는 원래 보증금, 즉 원래 가격에 대한 할인된 가격, 즉 할인된 보증금의 비율. 할인된 보증금이 뭐냐? 원래 보증금에서 내린 보증금을 뺀 거예요. 즉 오십에서 삼십을 빼준 금액, 즉 이십이 되겠죠. 이게 할인된 보증금입니다. 요거에 대한 비율을 구해보는 게 문제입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수학책 맨 밑에 여기다가 풀어서 학교로 갖고 오세요. 선생님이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상으로, 어, 팔십육, 팔십칠에 대한 수업은 마치도록 할게요.